스텔라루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띄워져 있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참고용이고 개별적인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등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스텔라루멘은 오백칠십팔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차트를 보시면 최근 몇 달 동안 오백 원 초반에서 지지를 받으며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오백팔십 원 선을 강하게 돌파하느냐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최근 칠월과 팔월에 걸쳐 급등과 조정을 거친 이후 구월엔 안정적으로 오백 원대 중반을 지켜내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집이 이어졌다는 점은 의미가 있죠. 다시 말해 단기 지지선이 공고히 자리 잡았다는 뜻이고 이번 상승 흐름이 그 연장선에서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스텔라루멘은 송금과 결제 영역에서 점점 더 많은 실사용 사례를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 인프라가 약한 신흥국 시장에서 빠르고 저렴한 송금을 지원하는 역할을 강화하고 있고 글로벌 결제 업체와의 협업도 꾸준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스텔라 재단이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관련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미 몇몇 국가에서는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스텔라 블록체인의 활용도를 점검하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은 단순히 암호화폐 투자 수단이 아니라 국가 결제 시스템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대목입니다. 이런 뉴스는 중장기적으로 스텔라루멘의 신뢰도를 크게 끌어올리는 요인이 됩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현재 오백칠십오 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 가격대는 단기 박스권 상단 근처입니다. 만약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돌파가 나온다면 육백 원대 회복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다만 저항선 부근에서 매도 물량이 출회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가는 전략보다는 보유자라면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추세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분들은 당연히 리스크 관리가 우선이고요. 제가 직접적인 진입가나 목표가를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전략은 영상 상단의 번호를 통해 별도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텔라루멘은 리플과 유사하게 송금과 결제라는 특화된 영역을 차지하고 있지만 차별화되는 점은 비영리 재단을 중심으로 친금융 인프라 그리고 공공 프로젝트 협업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디지털 자산 규제가 명확해지고 블록체인 기반 송금 수요가 늘어날수록 스텔라루멘의 활용도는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송금 시장 규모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기존 은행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대안으로 블록체인 송금이 자리 잡고 있죠.
이런 맥락에서 스텔라루멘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하나의 금융 인프라로서 성장할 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경기 상황도 변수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과 더불어 위험자산 선호가 강화될 경우 알트코인 중에서도 실사용 기반이 있는 스텔라루멘 같은 종목은 더 빠른 회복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변동성이 큰 시장인 만큼 단기적인 등락은 늘 존재할 수밖에 없지만 장기적 관점에서는 디지털 금융 전환의 흐름과 맞물려 의미 있는 가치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스텔라루멘은 단기적으로 오백팔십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한 분기점이고 중장기적으로는 글로벌 송금 시장과 CBDC 연계라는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개인의 투자 성향과 리스크 관리에 따라 전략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영상 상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본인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진입 타점과 전략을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플랜 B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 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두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